네, 여러분, 작년 6월에 해외공항 라운지 카드 없이 이용하기라고 해가지고 그때 제가 방송하면서 마지막에 저도 신용카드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고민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요. 요새 워낙에 카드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떤 카드를 새롭게 발급해야 될지 너무 어려워가지고 저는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제가 몇 달간 계속 외국에 나갈 일이 있다 보니까요, 이제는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볼까 하면서 마련한 영상입니다. 우선 제가 카드를 고를 때 주로 이용하는 플랫폼들 소개를 드리고요. 여행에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혜택이 있죠. 하나는 항공 마일리지 적립, 그리고 또 하나는 전 세계 공항 라운지 혜택인데요. 이 두 가지로 좀 좁혀서 카드를 같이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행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미디어 히치하이커 대표 김다영입니다. 네, 먼저 공항 라운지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했었던 이 더 라운지라는 어플이요. 팬데믹 이후에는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공항 라운지 앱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웹사이트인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공항 라운지 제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만 찾아보고 싶으시다면 이 더 라운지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카드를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카드 검색하기. 이 더 라운지의 제휴카드 검색 기능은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서 더 라운지를 지원하는 카드가 있는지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많은 카드들을 정렬해 가지고 보실 수가 있는데, 와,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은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이 더 라운지 앱과 제휴가 되어 있는, 즉 공항 라운지 혜택을 제공하는 카드가 지금 조회되는 카드가 저기 이제 숫자가 보이실 텐데 무려 230개나 됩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상에서는 정렬 기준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최신 등록 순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연회비가 낮은 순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하더라도 순서가 바뀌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연회비가 낮은 순으로 하면은 연회비가 0인 게 쭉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중구난방식으로 이렇게 연회비가 21만 원인 것 이렇게 섞여서 나오는 걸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이 기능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연회비가 없으면서 라운지 혜택을 주는 카드가 혹시 있을까? 이런 거 좀 빠르게 찾아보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보통 연회비가 없거나 낮은 카드, 체크카드 이런 경우에는 좀 전월 실적을 높게 요구하는 편이죠. 다음은 제가 복합적인 혜택을 좀 필터링을 해야 될 때 제가 주로 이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이버에서 여기 네이버 신용카드 이렇게 치면은 네이버 신용카드라는 별도의 사이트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지금 현재 발급 가능한 모든 카드를 혜택별로 필터링해서 찾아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해서요. 아주 예전부터 자주 이용을 하고 있어요.
우선은 두 가지 혜택을 동시에 갖춘 카드를 우선적으로 찾아보고 있는데요. 항공 마일리지는 스카이패스 마일리지, 그리고 라운지 중에서도 저는 전 세계 라운지 혜택을 지금 현재 찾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방법은 뭐 간단하죠. 이 신용카드 메인 페이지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위에 요걸로 이렇게 돌리실 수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항공 마일리지를 클릭을 하시고 뭐 대한항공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프라이어리티 패스도 사실은 이 라운지 카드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 프리미엄이라는 카테고리입니다. 프리미엄에 보시면은 여기에도 공항 라운지라고 되어 있고요. 이 다시 한번 여기 또 공항 라운지를 클릭하시면 전 세계 공항 라운지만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필터링한 카드는 뭐냐면 대한항공 쪽, 그러니까 스카이패스 마일리지 적립을 하면서 동시에 공항 라운지 중에서도 전 세계 공항 라운지 액세스를 제공하는 카드만 필터링을 했습니다. 그러면 수백 가지 카드 중에 9개의 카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 근데 사실 좋은 카드가 많이 없어져가지고 아주 회비가 비싼 카드들, 예를 들면 30만 원, 22만 원, 50만 원, 사실 신용카드 사용 액수를 고려를 할 때 연회비가 너무 높은 카드는 그렇게 좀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적당한 연회비에 항공 마일리지와 라운지 혜택 두 가지를 모두 제공하는 여행용 카드, 가장 많이들 고려하실 두 가지 카드를 좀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기업은행의 블리스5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전통의 라운지 멤버십 카드죠. 프라이어리티 패스 카드를 줍니다. 더 라운지도 있고 동시에 혜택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히 넓은 범위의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번 말레이시아 여행 때도 더 라운지로 유료로 이용하려고 보니까요, 생각보다 많은 라운지가 그렇게 제휴가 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이용을 할 때는 아무래도 더 제휴 폭이 넓은 이게 프라이어리티 패스가 좀 아쉬울 때가 있는데, 그러면 혜택을 그럼 얼마나 써야 주냐, 이게 관건일 텐데, 프라이어리티 패스 카드는 1천만 원 미만, 한 해에 1천만 원 미만 사용했을 때는 3회, 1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미만은 10회, 이 정도를 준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 한 전 세계 공항 라운지를 서너 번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연간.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 그러니까 기본 3회를 주는 거니까 어쨌든 간에 연회비 10만 원을 내면, 그리고 이 연회비 10만 원이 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보상이 될까, 이런 부분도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바우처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회비 이제 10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부분을 바우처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2년 차부터는 전년도 실적이 300만 원 이상일 때 상당히 좀 그래도 합리적인 금액입니다. 그리고 항공 마일리지 1,500원당 1마일, 보통 많은 카드사에서 제공하는 대한항공 마일리지 비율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카드가 저도 뭐 주력 은행이 아닙니다만은 정말 여행용으로는 강력하게 한번 좀 살펴볼 만한 그런 카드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당초 고려를 하고 있었던 카드는 신한은행의 더 클래식 카드예요. 이 카드도 뭐 연회비는 비슷합니다. 12만 5천 원 정도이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중에 골라서 적립을 할 수가 있고요. 더 클래식 아멕스로만 받았을 때만 더라운지 제휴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URS 플래티넘 카드에는 이 라운지 혜택이 제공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발급 시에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월 실적 30만 원 이상이면은 무료로 제공이 된다고 해요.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게 해외 라운지 이용권에 한하여 횟수 제한 없이 무료로 제공되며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공항 라운지는 해당 사항이 없다. 그러니까 만약에 인천공항을 필요로 하신다 그러면은 이 카드는 뭐 완전히 쓸모가 없는 거고요. 저처럼 인천공항에서 안 쓰고 해외에서만 쓸 거다라고 하면은 대단히 큰 혜택이고요. 월 1회 이상 해외를 가야 되는 사람, 출장을 많이 가야 된다라고 하시면은 이 카드는 정말 뭐 강력한 혜택입니다. 전월 실적을 많이 요구하는 것도 아니면서 라운지 혜택을 어쨌든 주는 거니까요. 그죠? 대신에 이제 이거는 프라이어리티 패스 제휴가 아니고 더라운지 제휴이기 때문에 이전에 봤던 블리스보다는 조금 적을 수도 있다라는 거 점을 이제 고려를 하셔야 되는 거겠죠. 어쨌든 간에 라운지를 조금 더 많이 이용하실 분들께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도 역시 바우처 기프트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뭐 신세계 상품권 뭐 9만 원 또는 뭐 패밀리 레스토랑권 11만 원 이런 식으로 연회비 일부를 좀 보상받는 개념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일리지 적립 또 기본 적립은 무조건 30만 원 이상 사용하셨을 때 적립이에요. 그래서 대한항공이 1,500원당 1마일인 점은 동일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두 가지로 지금 보고 있고, 아무래도 제가 좀 신한 쪽을 주력으로 쓰고 있다 보니까 원래는 더 클래식 플러스로 거의 결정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블리스5를 보고 조금 더 <laughs> 뭔가 고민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궁금하고요. 또 실제 쓰고 계신 분들도 후기를 공유해 주시면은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는 라운지는 필요 없다, 뭐 다른 카드에서 받고 있기 때문에 마일리지만 새로 좀 적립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아까 그 네이버 신용카드 메인 홈페이지에서 항공 마일리지만 클릭해가지고 보시면 한 34가지 정도 카드 중에서 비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항공사 마일리지에 대한 생각도 우리 소비자들한테 좀 달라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둘 다 유효기간이라는 걸 설정하면서 이제 마일리지라는 게 기한 내에 반드시 써야 되는, 아니면은 안 쓰면은 소멸돼 버리는 되게 좀 한정적인 혜택이 되어버린 거예요. 요즘에 이렇게 급하게 이 유효기간이 다가와서 사용하시는 분들 다 공감하시겠지만 마일리지를 쌓는 것보다 쓰는 게 더 어렵다고 할 정도로 원하는 날짜에 항공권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지금 이렇게 제휴카드를 주력으로 써서 마일리지를 확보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이런 좀 회의감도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마일리지를 배제하고 오직 전 세계 그냥 라운지 혜택만 놓고 비교를 한다면 요즘에 이런 많이 나오는 이런 여행용 체크카드 있잖아요. 뭐 신한카드의 쏠트래블 체크라던가 우리카드의 뭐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라던가 이렇게 그냥 전월 실적 한 뭐 30만 원 정도만 유지하면은 다음 달에 뭐 이렇게 라운지를 갈 수 있는 연회비가 없는 카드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카드를 좀 늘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좀 더 이게 신규 카드를 발급하는데 좀 신중해지기는 합니다. 네, 저는 사실 카드를 좀 빨리 발급받지 않았던 이유가요. 트립닷컴 여러분 쓰시죠? 거기서 회원 등급이 조금만 올라가도 전 세계 라운지 이용권을 주잖아요. 저도 지금 플래티넘인데 무료 공항 VIP 라운지 이용권이라고 해서 전 세계에서 쓸 수 있는 라운지 이용권을 한 장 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급할 때는 아, 이걸 이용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걸 쓰려고 자세히 읽어보니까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 이용권은요, 트립닷컴에서 항공권을 예약한 건에 대해서만 활성화가 되는 라운지 이용권이더라고요. 아, 제가 트립닷컴에서 호텔만 예약해보고 항공권을 아직 예약해보지 못해가지고 라운지 이용권이 그때만 <laughs> 활성화되는 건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직 지금 못 써보고 있는데 혹시 이 트립닷컴의 라운지 이용권 써보신 분들은 항공권 구매랑 같이 이렇게 이용을 하셨는지 이런 후기도 좀 궁금합니다. 네, 여러분 요즘 어떤 카드로 항공 마일리지를 쌓고 계신가요? 또는 라운지는 어떤 카드로 이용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마일리지 적립에 대해서 예전과는 좀 생각이 달라지신 저 같은 분들도 계실까요? 혹시 여러분들이 추천을 많이 해주시는 여행용 카드가 있다면 저도 그걸로 결정해서 빠르게 발급받아보고 또 리뷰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히치하이커TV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